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더 행복합니다.
아이씨.
그게 이거였지. 엄마도 놀랄까? 뭐?
드릴게요. 여기 대한민국에 계신 장인 장모님 다 보고 계실 거예요. 예비 장인.
프라이팬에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. 구워지기는 하긴 하네요. 오히려 타지 않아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마요네즈에다가 그 타바스코 소스를 저는 뿌려서 먹으면 매콤하면서도 느끼하지 않고.
싱겁거든요 지금. 간장을 더 넣어야겠죠. 맛있다. 야, 근데 마늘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다르다.
The personality from the professional qualities. What do you mean by It's like I don't need to like you as a person, but
이거 좀 눌러줘.
꼭 아무도 없을 때는 가만히 있다.
노량진 수산시장에서 대방어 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.
이거는 엄마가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사온 방어회랑 대방어회랑 굴이랑 해삼이랑 새우튀김이랑 이건 baby crab이래요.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.
올해 들어 처음 먹는 대방어입니다.
진짜
진짜 맛있다.
진짜 딱딱해. 미쳤지?
여보, 해삼 먹어봐.
먹어봤어?
<laughs> 다음 날이 훨씬. 오늘 아침은 LA갈비, 총각김치, 먹다 남은 카레.
이거랑은 전혀 안 어울리지, 카레가.
나를 위한 누룽지.
너를 위한 누룽지.
아, 손 시려. 손 시려.
수요일까지는 뭐 써있기는 하는데 여기 회사가 아니고.
자, 와인이 이렇게 건배하는 게 맞아? 와인도?
응.
그런가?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따랐어?
한 잔 먹는다며.
꺼줘.